예.
예.
그 자치회장님 할 때부터 하신 거잖아, 그죠? 자치위원장님 할 때부터.
그게 이제 정관이 있어요. 다 그거 만드는 게 이제 도지사의 허가를 받습니다. 도지사 허가인데요. 정관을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도에다가 신청을 하면은 도에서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거기에 맞으면은 허가를 내주더라고요.
사단법인.
예, 그 다음에는 사단법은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재경부에 가서
기부단체.
우리처럼 할 때는 그 기부단체 그 허가를 또 맡아요. 그래서 아무나 기부 돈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반드시 거기에 허가가 있어야 우리가 어려운 이웃 돕는다고 해서 모금도 할 수가 있고 뭐 그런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요거 바자회는 우리가 회원이 한 500명 되는데 1% 사랑 나누기 운동이라고, 1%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진 것 중에 아주 작은 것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500여 명이 되는데 지금 1000명 회원 운동을 벌리려고 그러니 500명 가지고는 소흘, 선단, 선단동, 내천, 포천 일부 요렇게 밖에 지원을 못 해드려요. 예. 주로 하는 것은 이제 우리 무료급식 매일 점심 한 끼를 이제 끼니 걱정하시는 노인들 또 장애인들 이런 분들이 한 40여 분씩 식사를 하죠. 무료급식소 운영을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자랑하고 싶은 것은 가난한 가정으로 시집온 그 나라 사람들 애 셋 넷 낳도록 친정을 못 가봤어요. 그래서 한이 맺히는 거예요. 그래 그 친정 보내주기 운동도 우리가 이제 전액을 보조를 해드리고 남편까지 해서 아이들 다 데리고 친정에. 요번에 이제 올해는 몽골 사람이 갔는데 그 애 셋 낳도록 친정을 못 오니까 그 친정 어머니가 네가 얼마나 어려우면 이렇게 못 오느냐. 그래서 치매가 걸린 거예요.
음.
그 요번에 이제 그 사위 사건, 애들 사건 전부 들어가서 한 달 동안 있다 온 다음에 치매가 치료가 된 거야. 예, 그래 그런 그 보람을 느끼고 이제 그러죠. <clears throat>
궁금한 거 그냥 편안하게 물어보세요.
그 주민자치회와 지금 뭐 또 관계, 예,
주민자치회는 관계는 없고요.
견제는 없죠. 예.
저희가 이제 주민자치위원장을 하면서 학당도 설립을 했고 1%도 거기서 시작을 한 겁니다.
근데
예,
거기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이걸 하고 싶어서 내가 창립을 했지만은 그래도 가지고 나오기가 못해서 주민자치에다가 인계를 하려고 그러니까는 그거는 인계를 못 맡겠다, 인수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
음,
감당하기가 힘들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걸 지가 가지고 나와서 독립적으로 이거 하는 거예요.
음. 그 어떤 지원도 없고 지금 현재도 그 주민자치회와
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거 얼마?
사랑회원이 있고 천사회원이 있고 기쁨회원이 있고 소망회원, 나눔회원, 아람회원. 그래서 1,000원서부터 그냥 쭉 올라가면서 사랑회원은 이제 월 10만 원씩 내시는 분들, 네, 그렇게 하고 천사회원은 5만 원, 그다음에 기쁨회원은 3만 원, 소망은 10,000원, 나눔은 5,000원, 아람회원 1,000원. 그래서 아람회원 같은 것은 이제 할머니들, 학생들. 그래 이제 그 부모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웃 돕는 그 봉사 정신을 키워줘야 되겠다 하는 부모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모들은 그 부모의 마음이 갸륵해서 그 아이 이름으로 1,000원만 이렇게 갖고 그렇게 봉사 정신을 키워준다는 거죠.
음,
그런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략 연 1억에서 한 1억 3천 정도의 후원 또는 그 봉사로 이제 비용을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연 한 1억에서 1억 3천 정도, 1억 5천 정도.
어떻게요? 예, 1억 5천 정도의 그 정도의 이제 그 예산이 들어옵니다.
네, 예산, 예.
그리고 이제 이것도 우리가 이사회에서 우리가 회비만 가지고 하면 안 되니까 우리 이사회들도 뭔가 사업을 하자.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우리 관내에서 생필품 생산하는 공장 사장들한테 가서 후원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파는 거죠.
바자회. 음,
그러니까 1년에 여기서 한 2천만 내지 2,500만 원이 이제 수입이 생깁니다.
음,
예, 들어가는 돈은 없고 전부 기부받아가지고 하는 거니까.
음,
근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우선 기부받는 자체도 어렵고 또 이거 운영하는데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음,
이게 지금 우리가 15년째 이걸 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는 그런 그 긍지랄까 자부심이랄까 그 힘으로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1억 5천 정도 쓰시는 비용 중에서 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회비가 90%죠.
90%.
그렇죠.
근데 지금 500명 회원에서 이제 1000명으로 회원 배가 운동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1000명 배가 되면은 우리가 지금은 이제 소흘, 내천, 가산, 선단동 여기까지만 이제 범위를 하고 있거든요.
선단. 음,
그래서 1000명만 되면은 전체 읍면 14개 읍면동에 뭐 조금 어려운 분들 있으면 도와줄 수가 있어요.
음.